이달 말 개원을 앞둔 이십이 대 국회에서 해결해야 할 제주 사삼의 과제를 점검하는 토론회가 케이비에스에서 열렸습니다. 다음 달 문을 열 국립트라우마센터의 운영 방안을 비롯해 케이비에스 취재를 통해 드러난 폭발사고 희생자 문제 등 다양한 과제가 제기됐습니다. 김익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폭발 사고로 숨진 어린이 두 명이 올해 일월 뒤늦게 사삼 희생자로 인정됐습니다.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이런 폭발물 사고 희생자 수십여 명이 확인됐습니다. 비슷한 피해를 당했는데도 사삼 기간이 지났다는 이유로 피해자 인정을 받지 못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사삼 특별법 시행령을 개정해 추가 희생자 신청을 받을 수 있도록 국회에서 힘을 쏟겠다는 약속이 나왔습니다.
논의할, 논의해야 할 과제는 참 많습니다만 당장 눈앞에 닥친 과제들이다. 참석을 요청을 했는데
좀 더 이런 사례들이 좀 더 모아지고 여건이 되어지면 시행령을 만들어서 그 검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음 달 국립 전환을 앞둔 제주 트라우마센터. 제주도의 재정 부담을 요구하면서 무늬만 국립이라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위성곤 의원은 국비 백 퍼센트 지원을 위해 트라우마 치유센터법 개정안을 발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삭제하는 법안을 내서 실질적으로 국가는 치유센터의 설립 및 운영에 필요한 경비를 예산의 범위에서 출연 보조할 수 있다라고 개정안을 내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회장으로서 맞은 추념식 소회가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광주 본원, 제주 분원이라는 체계 역시 사삼 피해 규모를 고려하지
주최고 제주도가 주관해서
하고 있다.
않은 운영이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지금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립제주트라우마센터, 국립광주트라우마센터 이렇게 하면 될 것을 법에도 없고 시행령에도 없는 뭐 본원이니 분원이니
현행 사삼 특별법 규정으로는 사삼 당시 재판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불법 감금만 당했다면 피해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문제점도 지적됐습니다. 역시 법률 개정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장기간 구금됐었고 또 그것이 기록으로 근거로서 남아있는 것이라면 이분들에 대한 그 구제 조치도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법이 미비였던 것 같아요.
위성곤 의원은 또 이십이 대 국회에서
그
사례를 보면 이제.
사삼을 왜곡하고 희생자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에 대해 오일팔 특별법 수준의 처벌 조항을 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익태입니다.